예, 개놈 새끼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쩡대로 패션 생활의 쩡대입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컨텐츠냐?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엄청 많이 남겨주셨어요. 이런 체형은 어떻게 봐야 되냐, 저런 체형 어떻게 봐야 되냐, 뭐 다리가 굵어요, 다리가 짧아요, 다리가 얇아요, 말랐어요. 체형별로 엄청나게 많이 물어보셔서 오늘 컨텐츠는 바로 여러분들의 다양한 체형, 대한민국의 평균 체형 커버하는 팁 컨텐츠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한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 내 체형은 저런 체형이다라고 하시면은 그 체형에 대한 단락을 보시면서 그냥 바로 따라해보면은 여러분들 이번 여름 그리고 평생 여러분들의 체형에 옷을 입는데 단점은 가리고 장점은 살리고 예쁜 패셔니스타가 될 수 있도록 하는 컨텐츠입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Let's go! 첫 번째입니다. 상체가 뚱뚱하고 하체가 날씬한 타입들. 그래서 상하의의 색상 또는 소재를 다르게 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상의는 약간 짙은 컬러, 하의는 약간 밝은 컬러로 하면은 굉장히 좋은 코디를 할 수가 있고, 상의에 약간 두꺼운 원단의 제품을 입지 않는다. 상의를 너무 약간 두꺼운 원단 입어버리면 더 두꺼워 보여, 더 뚱뚱해 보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두꺼운 원단의 제품을 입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 벨트 또는 belted 자켓을 이용하여 허리 라인을 살려주는 거. 그런 게 약간 이제 상체가 좀 뚱뚱하고 하체는 날씬한 타입 분들이 옷을 입을 때 단점을 커버할 수 있는 팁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굵은 벨트를 해준다던가 벨트랑 하이 와이드 팬츠를 입은 어떤 요런 스타일링, 그리고 벨트를 이용한 요런 식의 좀 코디라든지 아니면 요런 느낌의 코디들, 요런 느낌의 코디를 좀 해주면은 살집이 있거나 좀 밑에는 말랐잖아요. 그런 걸 좀 커버를 할 수 있다. 그리고 belted 라인의 어떤 이런 자켓 블레이저 같은 것도 입어주면 엄청 좋고요. 또 이게 원피스로 나와 있는 belted가 들어가 있는 어떤 제품들도 있습니다. 신발에는 뭐 이렇게 아식스 신발 같은 걸로 포인트를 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김기방님이죠. 예, 김기방님도 어떻게 보면 상체가 좀 뚱뚱하신 편이잖아요. 좀 약간 등치가 있으신 편인데 옷을 너무 잘 입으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입어주면 어느 정도의 본인이 이제 부한 느낌을 좀 가려주면서 스타일링을 할 수가 있다. 상체는 약간 뚱뚱한데 하체는 마른 분들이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요걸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상체가 약간 두께가 있거나 살집이 있거나 등치가 있으시다면 밑에도 약간 어느 정도에 맞춰줘야 돼요. 와이드를 같이 세미 와이드를 입어주면서 상의랑 하의랑 같이 좀 맞춰주는, 위에 밸런스를 좀 맞춰주는 게 굉장히 좋고요. 또 이제 뭐 허리가 굵고 배가 나온 타입들, 통짜 몸매 같은 분들 있죠. 그런 분들도 이제 약간 몸에 달라붙지 않으면서 허리선이 들어간 스타일이라든지 아니면은 굵은 벨트를 이용해서 허리 라인을 좀 가려주고, 요 사진 보면 되겠죠. 네, 요런 식으로 뭔가 이제 일자로 털어준 통짜 몸매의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굵은 벨트를 이용해서 허리 라인을 가려주고 오버핏을 입어주고 약간 nerdy 하지 말고 빼서 빼서 입어주는 요런 belted 블레이저 자켓 요런 느낌의 코디라든지 아니면 요런 느낌들로 입어주면은 본인의 체형을 숨기면서 마술사처럼 싹 예쁘게 입을 수 있다. 다음은 이제 하체가 뚱뚱하고 상체는 날씬한 타입들, 그런 친구들한테 좀 제가 설명해드리고 싶은데, 상의 같은 경우는 슬림하거나 세미 와이드로 가지고 하의는 약간 와이드 팬츠 같은 게 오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제가 항상 말하지만 하체가 뚱뚱하면 하체를 좀 가려줄 필요가 좀 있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상의랑 하의가 연결된 느낌, 즉 통일감이 있는 게 좀 더 좋습니다. 그리고 상의에 액세서리라거나 상의를 밝은 색상으로 입는 것이 굉장히 좋고, 왜냐면 이제 하체가 좀 뚱뚱하고 상체가 좀 이렇게 말랐기 때문에 상의에 약간 컬러감을 좀 밝은 걸로 가져가야지만 어느 정도 이제 본인이 부족한 부피의 어떤 상의를 좀 더 부각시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상의에 액세서리를 하거나 뭐 이런 거 아니면 상의에 이제 패턴 플레이 옷이라든지 아니면 약간 프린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게 상체가 약간 마르신 분들이 코디할 때 굉장히 좋다. 주로 보면 이제 모델분들이 상체가 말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모델분들의 어떤 상의를 좀 따라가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허벅대 분들 같은 경우는 tapered나 balloon, semi wide 아니면 와이드 팬츠 이런 게 좀 좋거든요. 허벅지가 두껍다면 이렇게 tapered fit의 바지를 입으면 좋습니다. 이런 식의 tapered fit, 이런 느낌, 이런 느낌들. 이런 패턴들 같은 경우는 살집이 있거나 등치, 저처럼 등치가 있는 분들은 이런 거 입으면 더 등치가 커 보입니다. 근데 마르신 분들, 상체가 마르신 분들은 이런 패턴이 들어간 셔츠를 입어줌으로써 조금 더 확장시켜줄 수 있는 그런 느낌들이 있어요. 이런 플레어 스커트 이런 것들 입어주면 이제 어느 정도 본인이 허벅지가 두껍지만은 이런 디자인들이 어떻게 보면 조금 더 말라 보이는 어떤 그런 느낌이 있어요. 플레어 스커트나 요런 느낌들, 요런 느낌들이나 요런 느낌들을 입어주면, 물론 이 모델분은 이미 말랐지 이분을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요런 느낌들의 치마 여자분들이 입으면 너무 좋을 것 같다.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tapered나 balloon, semi wide를 입어라. 요런 느낌으로 가주면은 본인이 허벅지가 두껍고 막 이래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알겠죠? 다음은 그 어조비, 어깨가 너무 좁아서 슬픈 우리 남자친구들, 요런식. 물론 여름이라 덥죠. 하지만 이제 가을 겨울에 아니면 이제 여름에도 두툼한 반팔들이 있습니다. 우리 어조비 분들이 어찌됐든 요렇게 도톰한 소재를 입어주는 게 엄청 좋아요. 그래야지 뭔가 본인이 어깨가 없는 부분, 어깨가 작은 거를 도톰한 원단들, 도톰한 소재들이 그 채워주거든요. 그리고 항상 반팔티 입을 때는 안에 나시 같은 거 입어주고, 아니면 어깨 패드 해요. 여성분들도 그 이 속옷, 그 보정 속옷이 있듯이 남자들도 어깨 패드 해요. 뭐 어떻습니까? 에? 남자들 하세요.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알겠죠? 그리고 이제 어깨가 좁으면은 제일 좀 피해야 될 것들이 이제 슬림 핏 의류는 다 피해야 돼요. 본인들이 어깨가 넓고 막 몸이 좋은 것도 아닌데 맨날 그렇게 딱 달라붙는 거 입는 거 정말 싫어, 이 개놈이. 그리고 이제 좀 이제 상의를 이제 오버핏으로 입어주는, 예, 그런 느낌들이 되게 좋거든요. 예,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블레이저가 이제 숄더 부분, 어깨 부분이 좀 잡혀있는 블레이저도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셔츠 같은 것들이나 아니면 반팔 셔츠들도 여러 가지 디자인을 봤을 때 좀 어깨가 좀 잡혀서 나오는 숄더 부분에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들 의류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찾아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있을 거예요. 어깨가 좁기 때문에 컬러감 같은 경우는 화이트, 베이지, 크림, 파스텔 톤으로 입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단색보다는 패턴, 그러니까 뭐 가로로 스트라이프나 아니면은 세로는 안 돼요. 예. 그 가로로 된 거 입어야 됩니다. 가로로 돼 있는 평범한 거 있죠.
다음은 이제 여성분들을 위한 바스트가 약간 좀 자신감이 없는 분들, 이런 느낌으로 좀 입어주면 좋습니다. 깊게 파인 넥라인 같은 거 있죠? 이렇게 깊게 파인 넥라인을 입어도 될 만큼 어느 정도 이런 장점을 좀 살려가야 되고요. 여성 모델분들 많이 보시면은 이런 느낌들의 깊게 파인 넥라인을 많이 입으십니다. 예, 그리고 가슴 쪽에 이제 프릴 달린 셔츠, 이런 느낌들이 약간 본인의 어떤 이 바스트 라인을 보여준다기보다는 여기에 포인트가 들어가 버려서 좀 더 부각돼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너무 없다는 느낌보다는 부각된 느낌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네, 이런 거나 아니면 이런 프릴 셔츠 같은 것들. 자, 다음은 이제 상체가 길고 다리가 짧은 사람들 하이 웨이스트로 입어주면 좋습니다. 왜냐면 다리가 짧기 때문에 다리가 좀 길어 보이려면 어느 정도는 본인의 허리 라인보다 조금 더 위로 하이 웨이스트로 좀 입어주는 게 훨씬 더 좋고, 그 하이 웨이스트로 올린 다음에 좀 넣어서 입으면 훨씬 다리가 길어 보이거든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약간 슬랙스나 세미 와이드나 와이드 팬츠 같은 거를 어느 정도 배꼽에 거의 다다를 정도로 올려 입고 위에 상의를 좀 짧게 넣어서 입어주면은 굉장히 다리가 길어 보이거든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팬츠보다는 스커트, 긴 스커트나 투피스보다는 원피스로 가는 게 좋습니다. 요런 식의 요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약간 하이 웨이스트로 입어주면서 하의에 신발을 덮는 기장, 그리고 미디가 짧은 바지를 입은 건 좋고요. 그 다음에 상의를 짧게 가져가고 넣어 입고, 그 다음에 약간 tone on tone으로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통일감을 줘서 좀 더 길어 보이게 하는 거죠. 요런 느낌으로 겉에는 약간 포인트 되는 컬러로 좋지만 안에는 tone on tone을 쭉 가져가면서 뭔가 비율보다는 전체적인 느낌, 나눠서 보이는 것보다는 전체적인 느낌을 가져감으로써 길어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하이 웨이스트는 이런 느낌이죠. 배꼽이 약간 숨을 못 쉴 정도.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저런 식의 치마를 조금 더 올려 입는 거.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저렇게 올려 입은 다음에 안에 넣어 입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서 뭔가 이 5대5의 나의 짧은 다리를 뭔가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알겠죠? 네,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은 다양한 체형들, 내가 마음에 안 드는 체형 갖고 있는 분들, 그 분들을 위한 체형 커버 팁을 한번 컨텐츠로 담아봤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